방금 내가 말했듯이 넌 이 역할을 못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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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감염됐다고? Let's go. 야, 대박이야. 야, 진짜 못생겼어. 와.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아니, 안 돼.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아니, 재능인가, 진짜?
어?
오케이, 여기까지. 커트. 뭐? 야, 귀엽다고? 그럼 너네 집에 얘가 있으면 그건 안 된다고?
아, 이건 안
친구인가 봐. 귀여우라고 만든 걸까?
돼. 집 들어 데려야겠다.
가만 말해. 어, 귀여워. <laughs> 아, 뭐야? 아, 좀 귀여운데?
안 귀엽다며.
아, 근데 조금 확대하면 좀 그럼.
춤추는 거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진짜. 야, 너무 사악하게 생겼어. 뭐야? 어, 찍고 있어. 에보. 아, 아니야, 고구마야. 어. 뭐야? 라임!
그래.
어떻게 해요? 해요?
몰라. 막 점프하고 시프트하고 다 해야겠다.
안 해. 미쳤다. 너무 귀여워. 미쳤다. 미쳤다, 야, 미쳤다. 너무 귀여워.